이동식 테이블 끝판왕을 찾으세요. 가성비와 활용도 모두 잡은 베드소파 사이드 테이블을 비교 분석합니다. 5위입니다. 이동과 높이 조절이 자유로운 코멧 베이직 사이드 테이블 화이트 우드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35% 할인된 가격으로 14,690원에 원가 22,600원 상당의 실용적인 테이블을 득템하세요. 4위입니다. 이동식 다용도 베드 테이블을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혼합 색상으로 어디든 잘 어울리며 34% 할인된 특별한 기회. 지금 바로 55,110원의 편리함을 경험하세요. 3위입니다. 오브민 우드 이동식 테이블 46% 놀라운 할인으로 득템하세요. 14,900원에 만나보는 높이 조절 쇼파 침대 테이블로 편리한 노트북 사용과 멋진 공간 연출을 경험하세요. 지금 바로 득템 찬스. 2위입니다. 세련된 화이트 컬러의 높이 조절 가능한 이동식 테이블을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3단 구성으로 수납력은 높이고 공간 활용도는 더욱 up. 지금 바로 43% 할인 혜택을 누리세요. 1위입니다. 이동이 편리한 Anystar 접이식 테이블. 높이 조절 기능으로 소파나 침대 옆에서도 완벽한 사용성을 제공합니다. 심플한 화이트 디자인에 40% 할인된 29,800.